보도에 따르면 메건 마클과 해리 왕자는 버락 오바마와 미셸 오바마의 뒤를 이어 정치적 야망을 드러내고 있다. 서섹스의 공작 부인은 2018년 그녀의 책 투어 정류장 오프 런던에 참석 그녀의 무대에 소개되고 전 미국 영부인의 잘 알려진 팬이다. 그리고 해리는 또한 오바마와 같은 출판사와 책 계약을 맺음으로써 전 민주당 대통령을 모방하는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왕실에서 물러나고 연못을 건너 새로운 삶을 시작했을 때 해리와 메건이 영감을 찾은 것은 오바마였습니다라고 메일온라인은 보고합니다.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지 8년 만에 백악관을 떠나는 오바마와 결혼을 하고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왕실 커플이 된 지 2년 만에 윈저 거품을 떠나는 서식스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전 정치인과 그의 전 변호사 아내는 자서전 판권을 팔고 수익성 있는 강연 투어를 하고 제작회사와 자선재단을 설립하여 재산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1억 3,500만 달러, 9,700만 파운드 위 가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젊은 자유주의 미국인들 사이에서 여전히 광범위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궁전과의 관계를 끊은 후 해리와 그의 미국인 아내는 오바마스와 마찬가지로 스트리밍 거인 넷플릭스와 메가 딜에 서명했습니다. 전 왕족은 2018년 오바마 부부가 서명한 5천만 달러, 3,500만 파운드 위 다년 계약보다 훨씬 많은 1억 달러, 7천만 파운드라는 놀라운 보고를 받았습니다. 메일온라인은 다음과 같이 보고합니다. 해리는 부상당한 군인과 퇴역 군인을 위한 영감을 주는 인빅터스 게임즈뿐만 아니라 인도주의적 및 군사적 문제에 대해 유대감을 형성하면서 수년 동안 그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메건은 2018년 런던에서 미셸이 한 강연에 비밀리에 참석한 전 미국 영부인의 열렬한 팬입니다. 따라서 미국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할 때 해리와 메건이 영감을 찾던 것은 오바마스였습니다.
서섹시스는 또한 인기를 얻기 위해 팟캐스트를 사용하여 오바마스의 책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전 미국 대통령과 그의 아내는 2019년 콘텐츠 제작을 위해 스포티파이와 수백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으며 1년 후 서섹시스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지난 여름 이 프로젝트는 미첼 오바마 팟캐스트의 시사회로 시작되었으며 그녀는 이 팟캐스트에서 자신의 인생에서 중요한 사람들과의 관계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한편 해리와 메건은 아들 아치가 등장하는 에피소드를 한 편만 공개했으며 현재 출산 휴가 중이다. 해리와 메건이 스포티파이와 맺은 계약은 1,800만 파운드, 약 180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따라서 분명히 오바마에게서 영감을 얻었지만 메건과 해리가 자신의 정치적 야망을 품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남아 있습니다. 메건은 왕실과 결혼하기 전에 자유주의적인 정치적 신념에 대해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토론토에서 연기를 하는 동안 그녀는 도널드 트럼프를 여성혐오자라고 불렀다. 그리고 작년에 왕실 체제에서 해방된 후 그녀는 다시 자신의 목소리를 사용하여 정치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11월 대통령 선거에서 나가서 투표하도록 독려했고 해리는 그녀 옆에 앉아 그녀의 주장을 뒷받침했습니다. 한 세대에서 선거가 가장 중요하다는 그들의 발언은 당시 민주당 후보였던 조 바이든을 지지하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메건의 발언에 대한 질문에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메건의 팬이 아니다라고 시인했다. 메건과 해리는 왕실 거품 속에서 그들의 옛 삶을 그리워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으며 미국의 깊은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3월 오프라 인터뷰를 통해 맥시드의 여파 속에서 기록을 바로 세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폭탄 인터뷰에서 그들은 또한 왕실 이후의 삶에서 침묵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에 가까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메간의 열망을 고려할 때 왕실 팬들이 그녀가 자신을 정치인으로 생각하고 언젠가는 공직에 출마할 수 있을지 추측해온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